캠핑용 접이식 박스 휴대용 가성비 제품 좋아요. 접이식 야외 캠핑 자동차 보관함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다기능 보관함으로 자동차 트렁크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. 캠핑이나 여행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죠. 특히 이 보관함은 이중 목적 테이블로도 활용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실내에 모두 사용하기 좋고 화학 물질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원산지 정보는 따로 없지만 실용성과 편리함을 고려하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정리하기 쉽고 공간 활용도가 높은 이 제품으로 캠핑을 더 즐겁게 만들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. 접이식 캠핑 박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30리터와 56리터 두 가지 용량으로 제공되며 화이트 색상이 정말 깔끔하답니다. 특히 우드 상판이 포함되어 있어 캠핑 테이블로도 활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이 박스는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수납함으로 캠핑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보관하기도 간편하죠. 재고가 충분한 상태라서 구매하시기에도 좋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